네 안녕하세요 오늘 현대로템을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이 현대로템 오늘 1% 상승으로 25,400원에 종가마감을 했습니다 좀 저점을 지켜주고는 있지만 좀 여전히 지지부진한 모습은 보여주고 있어요 오늘도 좀이 21선의 저항을 받고 윗꼬리를 단 모습이거든요 자 여러분들이 여기서 좀 집중을 해주셔야 하는 거는 지금 이 자리 21선을 돌파해주는 흐름을 보여주는지를 좀 주의깊게 봐주셔야 돼요 이 자리를 좀 돌파를 해주면서 이우일성과의 골든 크러스를 형성을 한다. 그러면 이제 그때 좀 추세를 돌릴 수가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것 같아요. 자, 이 현대로템은 이 실적 부분이나 또 올해 수주에 대한 기대감, 이 성장 모멘텀은 있다라고 판단을 해요. 그래서 제가 이 내용 좀 뒤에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전에 우리가 주식을 할때좀 중요하게 봐야 될이 증시만 먼저 빠르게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종목의 개별 이슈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증시 자체를 알아야지 이 주식시장의 흐름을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 우선 뉴욕주 3대 증시가 이렇게 좀 상승으로 마감을 하면서 국내 증시 또한 이렇게 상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미 연준이 보고서를 통해서 3월 fomc 회의에서 50bp가 아닌 25bp 인상을 간접적으로 표현해 주면서 이 금리 공포에 대한 우려가 다소 완화된 모습으로 보여져요. 코스피는 외인과 기관의 수급이 들어와 주면서 1% 상승 또 코스닥은 외인과 기관이 빠져나갔지만 개인이 좀 물량을 받아 주면서 이렇게 1% 지금 넘는 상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이 코스피 지수 차트인데요. 올해 이렇게 이렇게 저점을 찍고 좀 반등이 나와줬지만 현재는 조정을 받고 있어요. 사실 이번 연도도 증시 전망이 좀 크게 좋지 않다라는 건좀 알고 계시는 분들은 알고 계실 거예요. 자, 하지만 여러분들, 이 본이라는 게 돌고 돌기 때문에 장이 좋을 때나 좋지 않을 때나 급등하는 종목은 꼭 나와주기 마련입니다. 제 영상 좋아요와 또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단타 종목을 한 가지씩 선별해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꼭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 010-215-3345번으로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좀 단타 종목을 보내드릴 거예요. 자, 이 단타라고 하면 내가 손이 느리다 또는 본업이 있어서 너무 바쁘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단타를 못 하시잖아요. 저는 그런 분들 위해서 저만의 12년 경력으로 다져진 이시초과 매매 기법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오늘은 제가 어떤 종목을 좀 보내드렸죠? 이 이수화학을 보내드리면서 이렇게 8% 수익을 냈습니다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이 삼성 SDI를 방문해서 전구체 배터리 시험 생산 라인을 점검을 하면서 이 이수화학의 전구체 배터리 사업이 주목을 좀 받고 있습니다 금일 9% 갭을 띄우고 상한가에 안착을 좀 했어요 자 시가 보시게 되면 3만 7백원 보이시죠? 체결가도 3700원으로 일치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장 시작 전 8시 11분에 문자를 보내 드렸고요. 종목명, 또 언제 매수하셔서 언제 매도하시라고까지 제가 이렇게 좀 자세하게 보내 드렸습니다. 제가 8시 50분에서 55분 사이에 이렇게 좀 문자를 보내드릴 건데, 그때 시초가에 매수 걸어 두시면 9시가 땡! 하면 체결이 되거든요? 체결이 되시면 5% 수익권에 매도만 걸어 놓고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이러한 방식이에요. 이5% 수익권이 너무 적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텐데 이런 단타 종목들은요 올라갈 때좀 화끈하게 올라가 주는 만큼 이 변동성이 굉장히 크거든요 1, 2분 사이에 뚝 하고 떨어져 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물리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대신에 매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저번 주 금요일에는 이 유진로봇으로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고요 3월 2일 날 미래컴퍼니 2월 28일 날 아이큐어 27일 날 레인보우로보틱스 자, 보이시죠? 이렇게 하루에 5%씩, 한 달이면 100% 넘는 수익이 나는 거예요. 내가 1000만원으로 주식을 시작한다. 하루에 5%면 50만원이고, 그렇게 20일이면 1000만원. 원금이 되시는 거예요. 근데 는 평일 기준이 평균적으로 22일 정도가 있잖아요. 그럼 한 달이면 원금 그 이상이 되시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욕심은 좀 버리시고 매일 꾸준하게 또 안전하게 이렇게 5%씩만 수익보는 이런 습관을 들이다 보면 곧 원금 보고 그 이상의 수익이 날 수가 있습니다. 매일 안전하게 수익 볼수 있는 이런 단타 종목들 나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0 1 0 2 1 3 3 4 5 번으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시초가에서 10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으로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종목 분석에 좀 들어가 볼 텐데요. 제가 종목 분석 이후에 이러한 급등 종목들 매일매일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에 대해서도 좀 공개를 해볼 거니까요. 궁금하신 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현대로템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K방산 중동 바람 타고 올해도 달린다라는 뉴스인데요. 지난해 이 한국 방산 수출액이 약 22조 8천억으로 사상 최대 기록을 좀 달성을 했어요. 눈부신 수출 성과를 달성한 이 방위산업이 새로운 국가 성장 동력으로 떠올랐습니다. 이 국내 주요 기업들은 올해도 이 국제방산전시회에서 기술력을 선보이면서 이 시장의 존재감을 키우고 있습니다. 지난달 20일부터 24일 열린 UAE 아부다비에서 열린 국제방산전시회에서 65개국에 1,350개 기업이 참가를 했어요. 이 중에 현대로템을 포함한 국내 17개사가 단독 부스를 차리고 핵심 무기를 선보였습니다. 자 중요한 내용이죠. 지금 1,350개 기업 중에 17개사 이 안에 들었다. 지금 이런 말이거든요. 올해 초에 이 한국 UAE 정상회담에서 UAE는 이 한국에 40조 원 규모의 투자를 결정하면서 을이 방산 분야를 포함한 13개 양의 각서를 체결했어요. 이번 전시에 회 국내 기업들이 대거 참여한 것도 선제적으로 현지 수요 공략에 나선 것이라고 좀볼 수가 있습니다. 또이 방산 부문에는 좀 밀렸지만 이 현대로템 철도 부문도 좀 실적 면에서 전년보다 6% 정도 늘어나면서 이 개선 흐름이 나타나고 있어요. 특히 이 수소 전기열차는 현대로템의 대표 미래 먹거리 사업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친환경 에너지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또 화석연료에 대한 대체제로 수소가 떠오르고 있어요. 이 주력 사업인 철도 부문에서 미래의 성장 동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 현대로템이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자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윤석열 정부가 취임 2년차를 맞았다라는 이러한 점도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5년 대통령 단임제를 운영하는 우리나라는 집권 1년차에는 이 행정부 구성 또 2년차에는 이 성장 산업 정책 발표 모멘텀이 부각이 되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에요. 자, 실제로 이 김대중 정부 2년차에는 정부의 적극 후원을 받았던 이 IT 업종, 또 이명박 대통령 2년차에는 이 녹색성장 테마주, 또이 박근혜 정부 2년차에는 화장품이나 또 제약, 또 문재인 정부 2년차에는 이차 전제 관련주가 좀 높은 수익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이 방산이나 또 원전은 윤석열 정부의 대표적인 정책 수혜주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투자 지원 정책들이 구체화되는 과정에서 차별적인 모멘텀이 기대가 됩니다. 자 차트의 흐름을 좀 살펴볼게요. 지금 이렇게 하락 이후에 이 지지 라인에는 지지를 받는 모습이에요. 자 여러분 항상 말씀을 드리죠. 이렇게 좀 장기적인 눌림목 자리에서 지지 받는 모습 보여준다. 그러면 우리가 매수 관점으로 좀 바라봐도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자 우선 좀 지지를 받는 모습은 맞지만 좀 이렇게 양봉 캔들로 바닥을 다져주는 모습이 나와주는 게 좋거든요. 그러면 고점에 물렸다. 그럼 이런 분들은 이렇게 좀 이런 자리가 평단가 낮출 수 있는 기회가 돼요. 자이 주가는 이렇게 상하파동을좀 그리면서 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저점에서 평단가 낮추고 반등 나와주면 좀 일부 물량 정리를 하면서 이 비중까지 조절해주시면 좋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앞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우선 1차적으로 중요한 그림은 21선을 좀 돌파해주는 이러한 흐름. 자 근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십자형 캔들이 나와줬어요. 이런 캔들이 좀 추세 전환의 시그널이 되는 캔들이라고도 하거든요. 지금 이 하락의 추세에서 이런 캔들이 나와줬다. 지금 이 자리에서 좀 추세를 돌릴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자, 우선 이 증시 자체도 좀 중요합니다. 우리가 주식을 할때이 종목에 대한 분석도 중요하지만 증시에 대한 영향이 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저는 매일 아침 장 시작 전에 제 실시간 소통방에 이 글로벌 증시나 또 그날 그날의 이슈 이렇게 시황대를 좀 올려드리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재차 말씀드리지만 소통방 입장하시는 거는 돈 드는 거 전혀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받는 비용은 이 좋아요와 구독이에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좀 눌러주시고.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아래 번호로 숫자 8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금 차트를 좀 살펴볼게요. 좁선 좀 지금 자리에서 저점에 밀린다. 그랬을 때이 자리까지 좀 하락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것 같고요. 자 지금 자리에서 이 거리랑을 좀 동반을 해주면서 21선을 돌파를 해준다. 그랬을 때 이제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는데, 자, 그러면 이제 1차적으로 이런 자리에서는 좀 저항을 받을 수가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것 같고요. 이런 자리를 좀 강하게 돌파를 해준다. 그랬을 때 우리가 여기까지의 상승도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런 자리가 저항 라인이 된다라는 점 여러분들이 좀 알고 가셔야 돼요. 우리가 이런 저항 구간을 좀 정확하게 계산을 해서 이런 자리에서 강하게 저항을 받는다. 일부 물량 정리하고 또 이렇게 눌림목 자리에서 다시금 잡아가면 우리가 평단가는 더 낮아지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어요. 주식은 절대 물방투자를 하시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좀 분할 매수 또 이렇게 분할 매도를 해주셔야 되거든요. 항상 말씀을 드리죠. 이 주식은 대응입니다. 내려갈 거다, 올라갈 거다가 100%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라인들 잡아드리면 이 라인들을 계산해서 실시간적으로 좀 대응을 해주시한다, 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호가창 보시면서 수급 동향 살펴보고 차트 분석까지 하시면서 이렇게 실시간 대응을 하시기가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소통방을 만들었습니다. 아래 번호 010-215-3345번으로, 숫자 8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 채팅방에는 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차트 분석이나 또 뉴스 분석, 제일 중요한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명 또 매수가를 공유해드리고 실시간으로 매도 사인을 보내드리고 있어요. 아무래도 장중에는 저도 매매를 해야 하기 때문에 영상을 촬영하기가 힘들다 보니까 제가 이런 식으로 좀 소통방을 운영을 하면서 제가 매매하는 종목들 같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소통방을 처음 만들게 된계 얘기가 제 지인분들, 이 지인분들이 종목 추천이나 찌라시 공유를 해달라라는 이 부탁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제가 일일이 답해드리기가 조금 어려워서 이렇게 오픈 채팅방을 만들게 됐는데 이제는 이 방이 좀 커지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소통도 하고 또 무엇보다 이렇게 감사 인사를 좀 해주셔가지고 제가 성취감이 들더라고요. 너무 재밌게 정보 전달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자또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죠. 이 급등 종목 캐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실 거예요. 제가 장시작 전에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을 완성했거든요. 정말 오랜 기간이 걸렸는데 지금 이 완벽에 가까운 검색식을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들이 언제까지나 저한테만 의지를 할 수만은 없잖아요. 여러분 떠먹여주는 밥상은 한계가 있기 마련이에요. 여러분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 최소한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저도 처음에 주식을 시작하면서 이 뇌동매매로 인해서 엄청난 좌절을 막 본 적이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 지금 어떤 마음인지 알아서 이 검색기 만드는 방법 또한 이 PDF 파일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 놨습니다. 여러분들은 키워드만 입력을 하시면 돼요. 단 제가 아무한테나 좀 보내드릴 수는 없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제 개인 채널 구독 좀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로 검색이라고 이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아 제가 우리 구독자 분들이구나 하고 이 PDF 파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살면서 이 돈을 벌수 있는 기회 이 기회가 몇 번씩 오는데 이 기회를 꼭 잡아 보셨으면 좋겠고요 실제로 매매를 하지 않더라도 pdf 파일 받아 보셔서 이 종목 뽑는 방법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도 편하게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이 소통방도 소통방이지만 정말 이 문자로도 많은 분들께서 감사하다고 이렇게 좀 답장을 해주셨어요 여러분들 수익 나시면 저는 이런 고맙다는 말 한마디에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또 좋아요와 구독 좀 눌러주시면 제가 꼭 여러분들께 월 천만 원의 기적을 이뤄 드리도록 정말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걸로 좀 마무리하겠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